엑스알피가 강한 상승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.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는 엑스알피가 웨이브 사 삼각 수렴 패턴을 형성하며 삼 점 영오 달러 저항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특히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일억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대형 투자자들에 의해 매집되면서 강세 신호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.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이 점 오육오 달러 지지선을 유지하며 삼각 패턴 내에서 가격을 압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암호화폐 분석가는 엑스알피가 삼 점 영오 달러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삼 점 오칠 달러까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. 이는 피보나치 일 점 영 확장선과 주요 추세선에 해당하는 구간으로 강세장이 지속되기 위한 핵심 저항선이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이 지지선을 지키지 못하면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시장에서는 엑스알피가 삼 점 영오 달러를 돌파한 후 이 점 사영 달러에서 이 점 오영 달러까지 되돌림을 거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한 on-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하락장에서 고래 투자자들이 대규모 엑스알피 매수를 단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알리 마르티네즈 암호화폐 분석가는 엑스알피를 천만 개에서 십억 개 보유한 지갑들이 최근 급격히 늘어나면서 시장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비트코인이 최근 선물 시장의 씨엠이 갭을 메운 후 하락세를 보이면서 엑스알피 역시 조정을 받았으나 이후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엑스알피가 세 달러를 돌파하고 새로운 상승 주기를 형성할 수 있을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